치치. 치치 난리가 났어? 치치, 잠깐만. 어, 비비도 난리가 났어? 비비도 난리가 났어? 얼어 또. 잠깐만. 잠깐만. 치치 앉아. 치치 앉아. 치치 앉아. 치치 앉아. 치치 앉아. 옳지. 치치 인사. 치치 손. 치치 손. 안녕하세요. 어이구 이뻐. 비비 아니야. 비비 아니야. 등반하지 마. 치치 여기. 냠냠이요. 비비도? 비비. 비비 일로와. 비비 냠냠냠냠. 치치 여기. 비비. 아니, <laughs> 올라타지 마 비비야. 치치. 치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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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 비비. 비비. 아니야, 했지 말고. 비비야. 비비야. 비비야.